원래대로라면 아마도 이런, 이런 조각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파는 게 제일 편한 작업이 되었겠지만 그렇지 못하니까 일단 이거는 이런 형식의, 이런 방식의 작업 방법이 이렇게 납작한 거를 깎는 데는 훨씬 수월하다, 수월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, 하는 거고요. 지금 이거는 나중에 좀 더 하시다 보면 조각도나 이런 작업판을 마련하시게 되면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나 어차피 저도 이걸로 깎아야겠죠. 이거는 깎기도 힘든데 이게 길어서 더 힘드네요.